아셀라님, 바리온 씨, 그리고 우리 전부 모이는 건 오래간만이네. 빠진 사람 없지?
엘서드, 못 본 새 꼴이 엉망이야. 뭐 했어?
특훈.
<laughs> 보아하니 보급 쪽은 진작에 끝내고 쉬고 있었나 보네. 유적 얘기부터 하면 되겠다.
유적은 봉인에 성공한 이후 잠잠해졌다. 지난번에 갔을 때와 비슷한 상태더군.
당분간은 안심해도 되겠구나. 하지만 충분한 양의 마귀가 모이면 계속해서 탈출을 시도하겠지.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겠구나. 고맙다. 뒤는 우리에게 맡겨다오.
유적을 지나 그 인근까지 정찰하고 돌아오는 것이 계획이었죠. 적마령 쪽은 어떤가요?
출발할 때까지만 해도 날이 흐려서 어려울 거라 생각했는데 다행히 도착할 때쯤 개어서 대강 살펴볼 수 있었어. 하지만 별다른 움직임은 포착하지 못했어. 녀석들이 베르드가 쓰러진 걸 알았다면 지금쯤, 아니, 진작에 움직였어야 할 텐데.
아무 조짐이 없다? 이거 참, 걸리는 점이 없는 게 더 마음 쓰게 만드네.
그러고 보니 적마령의 소식을 전해줄 자가 곧 이리로 온다고 했는데 아직 도착을 안 한 것이냐?
그거라면 이미 와 있더군요.
그래요? 쭉 바깥에 있었지만 다른 사람은 못 봤는데요.
오, 바리온 씨가요?
뭐야? 전에는 베르드의 부하가 아니니 어쩌니 했으면서 적마령의 상황은 왜 알고 있지? 첩자라도 되나?
첩자라니! 난 거짓말한 적 없어. 그쪽이 내 본업이야. 난 작은 상단을 이끌고 있거든. 적마령은 종종 들리는 곳이지.
산적 노름이나 하는 왈패인 줄 알았더니 이런 제대로 된 직업도 있는 녀석이더군요. 자, 어서 사정을 알 수 있게 자세히 설명해봐.
아무튼 난 오래전부터 백귀령과 적마령의 국경을 넘나들면서 물건을 사들이고 팔고 했지. 그런데 베르드가 들쑤시면서 분위기가 흉흉해졌어. 당시 적마령에 있었던 우리는 손해를 좀 보더라도 적마령에 남을지 아니면 백귀령으로 갈지 고민했었는데 결국 돌아가기로 했고, 대신 조심히 접근하기로 하고 인원을 나눠서 내가 선발대로 출발했었지. 뭐 결론은 보란듯이 붙잡혀 부하 노릇을 했지만 어쩔 수 없이 적마령에 남은 후발대가 목마들과 만났다더군.
그 녀석들이 적마군단 녀석들일까? 저기, 충돌은 없었대?
생긴 지 얼마 안 된 마을이라 활기가 넘쳤다더군. 듣자하니 잔치판을 벌이고 있었다던데?
잔치?
아예 눌러 앉아 살 기세였다는군.
눌러 앉았다고요? 침공은...
그래서 아주 용숭한 대접을 받다가 무사히 백규령으로 귀환한 거라고 했어.
융수?
딱히 말썽을 부릴 것으로 보이진 않았다더군. 갓 만들어진 무리라 그런지 이방인에게도 호의적이었다고 하고. 누가 가더라도 돈만 많이 쓴다면 그냥 반겨줄 것 같았다고 했어. 자, 어때? 도움이 됐나?
어? 아니, 하나도 안 된 것 같은데.
오히려 수수께끼만 늘어난 것 같아요. 대체 뭐죠?
침공은 관두고 놀고 있다고?
이해가 가질 않아. 눈속임인가? 소규모의 병력만 남겨두고 나는 다른 곳으로 떠났다거나.
아...
확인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청의 말이 맞아. 우리 눈으로 확인하지 않는 이상 분명한 건 아무것도 없지.
그런데 목마들이 뭐야?
적마령은 그림자의 땅이지. 그곳의 주민들 중 하나다. 이제 막 마을을 만들었다면 세력이 작은 녀석들인가 보군. 바리온의 말대로 호전적이라고 말하기엔 좀 복잡한 녀석들이지.
그래? 엘리오스 침공 때는 그렇게 안 보였는데.
나도 처음엔 그 이야기를 듣고 놀랐다. 하지만 목마들의 특성을 생각해보면 그럴 수 있다고 보이는군. 목마들은 몰개성하지만 개성을 갖춘 우두머리의 성향을 따라 무리의 특성이 판이해지지. 그래서 목마 집단마다 분위기도 제각각 달라. 우두머리가 호전적인 녀석이었다면 침공을 거들었을 수도 있겠다 싶더군.
몰개성하다고? 나는 굉장히 개성적인 녀석들로 기억하고 있는데.
우리가 퀸인 카리스를 쓰러뜨렸으니 목마들에게 새로운 우두머리가 생겼다면 우리가 만났을 때와는 분위기가 딴판일 수도 있다는 거네?
분위기에 잘 휩쓸리는 녀석들이라는 건가?
어쨌든 분명한 건 녀석들이 적마왕의 부하들이건 아니건 간에 방심해선 안 된다는 거다.
난 그 친구들 좋던데. 죽음도 두렵지 않을 텐데 세상 뭐가 두렵겠어?
바로 그런 게 문제라고 말하는 거야. 그 환락장에 붙어있을수록 사람이 못 쓰게 된다고. 알겠지? 녀석들에게 홀랑 속아서 얼빠진 것처럼 놀다간 큰일 날 거다.
와, 모험하는 동안 몸 조심하라는 조언은 들어봤어도 놀지 말라는 조언은 처음 들어보는군요.
전략적 조언인가? 아니면 연장자로서의 충고?
둘 다다. 아무튼 자세한 건 직접 겪어보면 알 테지. 손쉬운 선택을 경계하도록. 적마왕군의 소식을 알게 되면 우리에게도 연락 부탁하지.